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SNT에너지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실 분들이나 내지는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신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도 특별한 또 3월달 구독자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한번 챙겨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SNT에너지 종목은요, 지난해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장기간 박스권을 형성하는 가운데 쭉 올라왔단 말이죠. 자, 그러다가 이제 3월 들어온 초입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이제 조짐이 좀 보였죠. 조금씩 이제 상승 흐름으로 좀 타는가 싶더니, 자, 이렇게 전일도 상승했지만 오늘도 이렇게 크게 갭을 띄워주면서 전일 대비 자, 26.65%나 크게 급등하면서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크게 갭을 띄워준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자, 이번 3월 달을 어떻게 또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주가 향방이 달라지는 거잖아요. 추가적인 질문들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지금 SNT에너지 주가의 흐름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서서 지난 21일부터 기준으로 본다면, 자, 26일 한 4.05% 정도 하락한 걸 제외하고 다 모두 상승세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는 장기 박스권에서 벗어나게 된 거고요. 오늘도 이렇게 갭상승 나와준 건데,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 결정적으로 또 주당, 자, 2주 배정에 무상증자 이슈가 터졌죠. 자, 잠시 공시를 좀 보여드리면, 자, SNT 관련해서 이렇게 무상증자 이슈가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SNT에너지가요, 보통주, 자, 1주당 2주를 배정하는 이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가 떴는데, 신주 배정 기준일이요, 다음 달 일단 17일, 자, 17일로 잡혀 있고요. 신주의 상장 예정일이 5월 17일로 잡혀 있죠. 이렇게요. 신주 발행 주식 보통주 보시면 아시겠지만 1317만 4072주, 그리고 무상증자 이후에 발행 주식수가 증가하잖아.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이렇게 여기 나와 있죠. 자, 이렇게 지금 무상증자 전과 후가 나와 있고요. 지금 보통 주식과 보통 주식 자기주식 합쳐서 총 토탈하게 되면 2068만 783주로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자, 이런 무상증자 결정 이슈를 가지고 주가는 또 한창 이렇게 매수세가 지금 다시 한번 급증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이미 앞서서 영업이익도 지난해 무려 6배 이상 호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무적으로 안정적인 종목들은요, 항상 무상증자의 이슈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특히나 지금 SNT에너지가 적극적인 지금 주주환원까지 나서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의 러브콜을 좀 받고 있는 겁니다. 이미 뭐 앞서서 여러분 또 SNT에너지가 국내와 또 사우디의 유일한 공랭식 에어쿨러 업체잖아요.
그래서 지난 2012년도에는 이 사우디의 자회사 SNT 걸프를 설립하기로 했었고, 여기 사우디 세계 최대 석유 기업 아람코가 발주하는 건설 프로젝트에 에어쿨러를 공급하기도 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알파, 특히 지금 SNT에너지가 원자력 시장 점유율 점점 확대시켜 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람코 공급 외에도 국내의 유수한 대기업의 중동 프로젝트에도 에어쿨러를 전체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 전 그래서 이런 분위기로 간다. 당장 다음 주 주가의 흐름도 바로 오름세죠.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뿐만 아니라 지금 호실적까지 겹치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요, 한마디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시총도 2천억대에 불과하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은 기회의 자리라는 거죠. 결국에는 기회는요, 다시 한번 잡는 자리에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급하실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버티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최근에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실 필요 없이 추세를 잡고 다음 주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거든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SNT에너지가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넘어설 수 있는, 또 추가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이 모멘텀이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는 거죠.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여지껏 SNT에너지를 그냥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고점에 물려 있어서 하시는 분들 내지는 중간중간에 물타기는 최소 몇 번 했었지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요. 이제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여지껏 홀딩하고 있어 이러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매수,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서 오르고 있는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 혼자서 기사나 뉴스, 뭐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럴 때일수록은요, 좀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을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자, SNT에너지 정보 무료입니다. 010-4984 1710 이 번호로 SNT에너지 SNT라고 보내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더 많이 이제 흔들면서 올라갈 때 여러분들 물량 털리거나 뺏기지 않도록 제가 당연히 구간에서의 소통 그리고 피드백까지 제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뭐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앞에 보이죠? 정보는 무료 010-4984-1710으로 SNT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SNT에너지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지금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바로 무상증자 결정입니다. 이슈가 터지면서 뚜렷한 호재로 좀 작용하고 있다는 점이죠. 특히 이번 무상증자 결정을 통해서 이제 뭐 주가가 좀 저평가된 측면도 없지 않아 있다 보니까 이제 정부 차원에서 또 value-up 정책에 부응하기 위해서라도 이제 주주 환원을 결정하게 됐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특히 여기 프로젝트 상황에 따라서 매출 인식에 대한 변동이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도 실적 호조세가 앞으로 크게 이어질 것으로 보여져요. 왜냐하면 여러분 그 근거가 있죠. 이미 영업이익 6배를 냈습니다. 지난해. 그래서 이 호실적을 등에 업고 더 크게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재무적으로 볼 때도 안정적이다. SNT에너지가 깜짝 무상증자에 더불어서 더 호실적까지 겹겹이 호재가 터진 거죠. 그래서 SNT의 지금 올해 영업이익 아마 작년보다도요 한 700% 정도 더 뜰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이런 무상증자 이슈도 있겠지만 이미 앞서서 SNT에너지가 사우디 아람코와 전략적인 파트너를 맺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모든 프로젝트에 SNT에너지의 열 교환기가 우선적으로 채택될 수 있는 권리를 확보하게 된 겁니다. 따라서 사우디 등에서의 수주 확대가 더 크게 기대가 되는 거죠. 이런 기대감, 결국 여러분 뭐예요? 주가는요, 기대감 속에서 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또 사우디 아람코와 더불어서 CPA를 또 이미 체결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또 사우디와 중동 시장 발전 사업 수주를 아마 적극적으로 공략해 나갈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지난해 말 기존 SNT에너지의 수주 잔고가 얼마요? 3,200억입니다. 여기에 최근에도 두 건이 더 있었죠. 이런 공급 계약을 더하다 보니까 한 500억 정도 추가 수주도 잔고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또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더라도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지금 당장에 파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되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이런 박스권 이제 탈출과 동시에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차트 흐름상 이제 주말을 보내고 나면 다음 주 당연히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보다 지금 이 자리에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할 것인지 주말에 최대한 이 대응 여부에 따라서 다음 주 4월 1일 월요일 주가의 향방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좀 대응하시면 좋겠고요. 특히 제가 앞으로 또 세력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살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돈이 계속적으로 들어옴과 동시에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SNT에너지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SNT에너지 SNT라 보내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주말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결국에 여러분 이런 아무리 같은 종목을 내가 매매를 할지라도 왜 개개인별로 차이가 나느냐? 바로 이 수익률의 차이는 바로 다른 게 아니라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뭐 망설이지 마세요. 좀 주말이니까요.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그 내용 확인하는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끝에 여러분 낙이 온다고요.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 올 한 해 대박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3월달 구독자 이벤트 지금 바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정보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